안녕하세요. 저한테 이제 질문을 주셨거든요. 썸네일 이미지처럼 약간 입체적인 느낌으로 되어 있는 로고를 어떻게 만드는지 물어보셨는데, 일러스트레이터에 쓰리디 기능이 있다고 저번에 한번 트리를 만들어 봤거든요. 이제 원형으로 된 로고를 제작을 해보고 쓰리디 기능을 저번에 한번 해봤어가지고 썸네일은 쓰리디 기능을 추가해서 한번 제작을 해봤던 건데, 그거를 어떻게 만드는지 물어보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샘플링을 하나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입체적인 느낌으로 만드는 거는 굉장히 간단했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은 요 로고랑 비슷하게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구는 원형 도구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이번엔 보라 계열로 한번 제작을 좀 해볼게요. 원하시는 색깔로 색깔을 설정을 해주시고요. 이거랑 비슷하게 라인을 좀 넣어볼게요. 컨트롤 C, 컨트롤 F를 눌러서 원형을 복사해줍니다. 바로바로 색깔을 바꿔줄게요. 흰 색깔, 다시 컨트롤 C, 컨트롤 F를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 다시 보라 색깔. 이거랑 똑같이 만들 거거든요. 보고서 만들어 볼게요. 크기랑 사이즈 같은 거는 임의적으로 원하시는 사이즈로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그냥 비슷하게만 만들어 볼게요. 자, 이제 글씨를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 글씨 넣는 방법은 제가 앞전에 올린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한번 이것도 해볼게요. 컨트롤 C, 컨트롤 F를 눌러서 같은 위치에 복사를 해주시고요. 패스상의 문자 도구를 이용해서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이번엔 한번 하트 모양으로 해볼게요. 자, 아래쪽에도 글씨를 써줘야 되니까 복사를 해줄게요. 컨트롤 C, 컨트롤 F를 눌러서 같은 위치에 복사를 해주신 다음에 회전을 해줍니다. 글씨가 반대로 되어 있죠. 패스상의 도구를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엔터를 눌러주면 설정창이 뜨거든요. 미리 보기를 체크해 주시고 뒤집기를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글씨가 반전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다음 가운데 어, 하트를 배치하니까 위아래에 마크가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문양이 조금 안 예쁘게 나오네요. 요거는 변경을 해볼게요. 다이아몬드로 해보겠습니다. 요런 마크를 넣을 때는 위아래 방향이 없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글씨가 흰 색깔 선에 겹치게 되어 있는데 요거를 안 겹치도록 설정을 좀 해볼게요. 글씨를 선택을 해주시고 사이즈를 좀 줄여볼게요. 자, 그 다음에 안쪽에 원형도 마저 그려줄게요. 컨트롤 C, 컨트롤 F를 눌러서 복사를 해주신 다음에 사이즈를 줄여주시고 흰 색깔로 바꿔줄게요. 자, 그 다음에 또 컨트롤 C, 컨트롤 F를 눌러서 복사해주시고 사이즈를 줄여서 원형을 줄여서 색깔을 넣어줄게요. 원하시는 색깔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 노란 계열로 넣을게요. 자, 그 다음 컨트롤 C, 컨트롤 F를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 다시 한번 원형을 만들어줍니다. 꼭 요 형태가 아니고 그냥 어떤 형태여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자, 글씨도 흰 색깔로 바꿔줄게요. 색깔도 어떤 걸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형태를 만들어주신 다음에 모두 선택을 해주시고 컨트롤 쉬프트 영문 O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모든 그런 텍스트 같은 게 모두 이미지로 바뀌게 되거든요. 정리를 해주신 다음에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 모두 다 선택된 상태로 패스파인더에 가셔가지고 나누기를 눌러줍니다. 그럼 오브젝트가 모두 다 커팅이 되거든요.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직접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이동을 하면은 원형 이동되고 요것도 글씨가 이동되고 모든 게 다 원형 그대로 처음에 만들었던 그대로 이동이 되는데 나누기 과정을 거치고 나면은, 어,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되거든요. 이렇게 분리가 되어야 저 효과를 사용할 때 효과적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모든 게 커팅이 됐다면 성공입니다. 자, 그러면 이 오브젝트를 선택을 해주시고 윈도우에 가셔서 쓰리디 및 재질을 눌러줄게요. 그 다음 오브젝트에 가셔서 이제 쓰리디 유형이 총 네 개가 있거든요. 여러 가지 형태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우선 제가 썸네일에서 사용한 거는 부풀리기를 사용했습니다. 이걸 눌러줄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약간 입체적인 찰흙 같은 느낌으로 변경이 되거든요. 우리가 각도를 좀 변경해 볼게요. 각도를 변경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오브젝트 위로 가져가면은 이렇게 회전하는 회전축이 생겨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각도로 조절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재질을 여러 개를 선택할 수 있는데 제가 선택한 재질을 그대로 선택을 해볼게요. 오브젝트를 클릭을 해주시고 재질에 가시고 속성에 가시면은 거칠음 정도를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전 이거를 영어로 해줬습니다. 원하는 재질로 선택하신 다음에 이 렌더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렌더링을 해주면 약간 반질반질한 도자기 느낌으로 이제 도형이 되거든요. 한번 확대를 해서 봐볼게요. 오, 완전 진짜 도자기 같지 않아요? 도자기에 글씨를 하나씩 박아놓은 듯한 느낌으로 제작이 되네요. 제가 그때도 쓰리디 기능이 되게 좋다 이 얘기를 했었는데 이렇게 로고로 만들어서 보니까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가운데 이거 약간 계란 후라이 같지 않아요, 이거? 이 색깔도 굉장히 예쁘네요. 그래서 썸네일에 있던 이렇게 쓰리디 같은 느낌의 이미지는 쓰리디 및 재질의 효과를 줘가지고 제작을 했습니다. 댓글에 대한 추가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